오늘은 일본에서 사온 시리얼이랑 낫또를 저녁으로 먹겠습니다. 원래 이런 거 빨리빨리 먹어줘야 되는 거 아시죠? 음, 맛있다. 맛있다. 어, 이것 좀 괜찮은데?
응. 야, 우리 하루 있는 숙소는 좀 싼 거 쓰자, 그냥.
그럼 천 원짜리로 가자.
돈 아까워. 야, 야, 이거 써, 대나.
그래, 대나무, 대나무?
괜찮은 거 같아.
아, 그래.
나쁘. 응.
마지막답게 부드럽게 가보자고. 아, 웃겨. 고뇌하는 그녀.
아, 내가 좀, 뭐가
어떤 식으로 섞여 있는 거 원해?
몰렸다는 거는,
우리 생각보다 많은, 많은 샤워의 시간이 있어, 우리에게. 넉넉하게 갖고 간다 생각해.
아니, 그러니까 이제 바로.
그러니까.
그치?
그래. 적어도 열네 번, 열다섯 번은 씻는 거란 말이지. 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
음, 아니, 이게 뭘 자를 수 있는 거지?
아, 이게 오른손잡이 전용 가위라서 그래.
제가 오른손으로 해보겠습니다.
오른손 하면 잘린다? 신기하지? 어? 이상하다? 아니, 이걸 내가 몇 번 쪼였는데 아까 다이소 가서 살 걸 그랬다. <laughs>
네.
네.
짠짠짠짠.
네. 우리 뭐 했지?
자, 삼월 이십육일 다빈이 뚜의 엘에이 쉐줄 지금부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예. 네. 네. 쉬어줘. 너 되게 미국인 같다.
너 발음 미쳤다.
야, 영국인들은 스케줄이라고 안 해.
어.
쉐줄이라고 해.
오, <laughs> 멋, 멋진데.
오케이? 하지만 우리는 엘에이를 가지. 꺼, 빨리. 킹받아. 야, 근데 그럼 십팔 인치가 대충 오십칠 센티미터잖아.
응. 그래.
오십칠 센티미터 잠깐 인간자 나와주세요. 자, 삼십육, 삼십육이면, 자,
삼십육. 삼십육이야. 여기서부터 시작하자. 여기, 여기서 삼십육이었어.
네, 네, 삼십육이면
삼십육에서 이렇게 하면 오십일.
오십일이면 칠 센티미터는 대충 이 정도.
이렇게, 이렇게.
한 이 정도?
그럼 이 정도인데? 이 정도면 이게 height야, height. 그리고 와이드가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아, 그러면 뒤집어?
사십팔. 이거를 뒤집어. <laughs>
아, 이거 너무 커진 것 같아요. 이거는 굉장히 커진 것 같고.
오십칠, 오십칠?
아니, 오케이, 오케이.
오십칠, 오케이.
제가 무려 이 돈에서 천육백 원을 제 돈을 지금 털고 있다고요.
대박. 언니 재산의 십육 퍼센트를
네? 네, 천육백 원 지금 꼭 주는 거예요, 언니?
언니가 제 이심의 한 육분의 일을 내주셨네요.
그럼요.
<laughs>
박수. 야, 너 내 덕에.
예. 가만히 좀 있을랭? 아주 기, 귀찮을 것 같아요. 전... 응. 두둔. 오래, 올해까지만은.
아, 근데 근데 그럼 알려줄게. 근데 너가 못 할 줄 모르는 것 같아.
아니야, 괜찮아. 야, 야, 얘도 할 수 있어. 내가 할까?
아, 됐다.
진짜 이 주 있다 축하해주네.
엄마는 외계인 품절이래. 내 친구랑 여행을 가는데 또 못 참고 사버렸어요. 풀어보겠습니다. 택배를 그냥 뜯어봤어요. <laughs> 분리수거 빨리 하고 오려고 그로브에서 나시를 샀습니다. 좀 색깔이 튀긴 하는데 여름에 단독으로 입고 다니려고요. 약간 난닝구스트긴 한데. 그 다음은 가방을 샀어요. 휘뚜루마뚜루 메고 다니는 가방이 필요했는데 다 제가 갖고 있는 건 다 너무 휘, 휘뚜루마뚜루여가지고 그래도 조금 안정성이 겸비된 백팩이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엄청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이 가방이 진짜 편하고 아주 튼튼합니다. 이렇게 음. 해서 짐 넣고 필요한 거 있으면 <laughs> 금방금방 이렇게 두 개가 먼저 왔네요. 좀 여행 갔다 와서 계속 약속 있고 일 있고 그래가지고 단 하루도 제대로 쉰 날이 없어요. 오늘도 약속 있었거든요. 근데 일 차만 갔다가 후딱 들어왔어요. 그래서 후딱 씻고 환승연애 보고 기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안녕. 퇴근. 이번 주 진짜 힘들었어요. 네, 해가 많이 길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원래 퇴근할 때 진짜 깜깜했는데 좀 밝네요, 이제. 엄마 밥 먹을 생각에 아주 신이 나요. 아, 막 돌려도 되지 않을까? 음, 맛있겠다.
계산해주세요.
근데 여긴지 여긴지 모르겠어. 깔깔깔깔.
샐러드면 이게 샐러드 아닐까?
그럼 여기 이걸 부어?
그러게?
그래서 일단 먹어보고 결정을 해야 돼. 먹어, 먹어도 돼?
어, 먹어.
근데 비주얼.
비주얼이. <laughs> 하지만 이게 그렇게 맛있다는 거지?
음.